뉴스 유튜브 용경빈입니다. 자, 이번 주 핫클립 탑 세븐, 카, 자동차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았던 채널 탑 세븐을 만나봅니다. 그럼 칠 위부터 만나보시죠. 칠 위는 비피디의 기아 미니밴 피비파이브 출시, 이제 카니발, 스타리아 다 씹어 먹겠는데 편인데요. 조회수는 십오만 회로 새로 출시된 피비파이브를 오목조목 들여다봤습니다. 이 비피디님과 솔님의 케미, 날이 갈수록 알콩달콩합니다. <laughs> 육 위 삼십구만 구독자의 미디어 오토, 욕할 뻔했, 타스만, on-road, 오프로드 다 타봤구만, 티케이원, 픽업, 에스유브이, 기아, 타스만 영상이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조회수 십칠만 회를 기록했고요. 타스만에 대한 관심이 높죠. 이 진택 형님만의 살아있는 시승기 재밌습니다. 자, 다음은 오 위입니다. 육십일만 구독자의 중고차 파괴자, 실제 차주들이 극찬하는 중고차 탑쓰리 편인데요. 아, 조회수는 이십오만 회, 중파님의 말빠른 개그맨 수준이라고. 근데 그런 중파님의 실속파 정보라서 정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사 위 채널 모트라인의 팰리세이드 타다가 최근 아이오닉 나인 산 차주 근황이 조회수 이십오만 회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모트라인의 핫라인이죠. 모두의 리뷰인데 이 핫한 관심의 중심에 있는 차들에 대한 리얼한 리뷰, 정말 웬만한 팩트 싹 가능합니다. <laughs> 그럼 이제 가장 뜨거운 반응을 일으킨 채널 세 개를 만나보실 텐데 바로 만나볼까요? 삼 위는 백십사만 구독자 우파푸른티비의 기아가 사고 쳤다, 승차감, 주행감 이게 뭐냐고 기아 타스만 최초 시승기라는 영상입니다. 이 조회수는 이십팔만 회를 달성하고 있으며 삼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네요. 확실히 타스만에 대한 호기심이 큽니다. 우파님만의 감각적인 분석과 시승기 만나보시죠. 자, 다음은 이 위 칠십사만 구독자 보유 픽플러스의 십만 원 한국 제트건과 오만 원 중국 제트건, 성능은 얼마나 차이 날까라는 영상이 차지했는데요. 조회수는 삼십이만 회. 야, 실속 정보가 가득한 채널이죠. 이번에는 최근 많은 광고에서 만날 수 있는 상품에 대한 사용기였습니다. 제트건, 네, 요즘 뭐 셀프 세차에 대한 인기가 올라가면서 더 많이 필요한 제품일 수 있는데 과연 두 배의 돈을 주고 살 이유가 있었을까요? 답은 직접 확인해 보시죠. 드디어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대망의 일 위! 일 위는 오랜 사랑을 받는 채널이죠. 백이십사만 구독자의 채널 김한용의 모카, 테슬라 모델Y 주니퍼 시승기, 진짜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이다. 미친 가격, 상품성 폭발이라는 편이 차지했습니다. 요즘 이 차를 구경하려고 또 계약하려고 매장에 줄을 그렇게 선다고 하죠. 오픈런도 안 된다고요. 새로운 모델 Y를 기존의 모델 Y 차량과 동시 비교했습니다.
핫한 차인 만큼 더 세밀하게 들여다봤는데, 와, 이 댓글에서도 이 차량에 대한 다양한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카 스스로도 긴가민가 하면서 오천이백구십구만 원 이 가격 얘기했는데 진짜로 그렇게 나오네. 대단하다. 자, 모델Y 보니까 상품성 개선이라는 이유로 연식 변경, 페리, 풀 체인지마다 가격 올린 현기차가 얼마나 숭악한지 더 느껴지네요. 이제 오천이백만 원만 모으면 살 수 있겠구나 <laughs> 같이 가격을 예상 적중한 신기함도 있었고요. 예리하면서도 조금은 안타까운 지적도 있었습니다. 아, 테슬라 정말 대단하긴 대단하네요. 어, 시승 맛집다운 모카의 꾸준한 사랑 포인트도 역시 모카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자, 이렇게 자동차 분야 top seven 클립을 만나보셨습니다. 차량에 대한 관심은 날로 커져갑니다. 그만큼 정보도 더 많이 필요한데 이런 건강한 정보 채널들이 있어서 얼마나 고마운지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많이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이번 주 핫클립 top seven이었습니다.